전라북도에서 20년 넘게 부동산 경매만 전문으로 활동해온 법원에 정식 등록된 매수신청 대리인 한국경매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물건은 전주시 완산구 평화동의 핵심 주거지에 위치한 평화동 두산 푸른솔 아파트 경매 사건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5타경 662호이고 전주법원에서 진행하며 매각 기일은 25년 11월 24일입니다. 첫 감정가 1억 6천만 원에서 한 번 유찰되어 현재 최저가는 1억 1,200만 원으로 감정가 대비 70% 수준입니다. 평화동 두산 푸른솔 아파트는 한개동 279세대 규모로 2001년 완공된 아파트입니다. 총 18층 중 이번 경매 물건은 6층에 609호이며 전용 면적이 25평이고 공급 면적은 31평형입니다. 두산 푸른솔 아파트는 전주시 완산구의 안정적인 주거 지역에 위치해 있어 실거주 가치가 높습니다. 이번 물건이 위치한 곳은 전주융화초등학교 동측 인근에 위치하는 주택지대이며 생활 편의시설 접근성이 좋고 특히 초등학교가 가까워 학군이 양호하여 자녀를 둔 실수요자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두산 푸른솔 아파트 101동 6층은 중간층에 위치하여 일조량과 통풍이 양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초등학교 인접성 덕분에 안심하고 거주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낮은 매입가로 내 집을 마련한 후 남은 자금으로 내부 수리 및 인테리어를 진행한다면 훨씬 만족도 높은 주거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분석하고 함께하는 경매는 모든 과정을 투명하고 안전하게 진행합니다. 경매 초보자라도 걱정 없이 편하게 아파트 주인이 되실 수 있도록 전 과정에서 신뢰를 바탕으로 도와드립니다. 두산 푸른솔 아파트 경매는 2차 입찰에서 확실한 가격 경쟁력을 가질 것으로 예상되어 많은 관심이 집중될 물건입니다. 이 중요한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입찰가를 산정할 때는 정확한 시세 파악이 필수입니다. 현재 이 아파트의 실거래가와 급매물 호가를 조사하여 최적의 낙찰가를 설정해야 합니다. 최근 거래가를 보면 보통 1억 중반 정도의 매매가 되었네요. 매물은 현재 한 건이 1억 5,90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평화동 두산 푸른솔 아파트 101동 609호 경매 물건이 감정가 1억 6천만 원에서 1회 유찰되어 11월 24일 최저가 1억 1,200만 원으로 2차 경매를 진행합니다. 복잡한 상속 지분, 명도 협상, 그리고 정확한 입찰가 산정까지 경매의 모든 과정을 한국경매에 맡겨주십시오. 여러분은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겠다고 생각하실 수 있도록 믿음직한 파트너가 되어드립니다. 저는 법원에 등록된 매수신청 대리인으로서 정식 절차에 따라 의뢰인을 대신해 권리 분석부터 입찰 그리고 잔금 납부 및 명도까지 경매의 모든 과정을 도와드립니다. 또한 법정 보수가 정해져 있지만 저는 그보다 낮은 비용으로 의뢰인의 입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연락 주십시오. 두산 푸른솔 아파트 경매의 성공적인 낙찰을 위해 제가 직접 함께하겠습니다.